좋아요. Pressure chamber는 어떻게 작동하나요? 여기 작동 중인 pressure chamber가 있어요. 우선 pressure chamber를 편하게 사용하려면 메커니즘을 집에 설치하는 게 필수예요. 그렇지 않으면 불가능해져요. 알겠죠? 자, 좋아요. Pressure chamber는 벽, 유리, 밸브, 인터페이스가 필요해요. 인터페이스는 아이템을 넣고 빼는 데 쓰이죠. 음, 사실 인터페이스는 안 써봤어요. 아, 아니, 죄송해요. 밸브였어요. 네, 맞아요. 밸브는 압력을 가하는 데 쓰이고 그게 다예요. 자, 이제 여기에 하나를 설치할 거예요. 딱 사라 크기로요. 여기에 문제없이 사십사를 만들어 볼게요. 그 다음엔 벽을 올릴 거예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완벽해요. 좋아요. 완성됐어요. 자, 이제 이걸 다 닫고 문제없이 유리를 끼우는 작업을 마무리할 거예요. 사실 조금 거짓말했는데 유리는 한쪽에만 끼우면 돼요. 이걸 끝내면 밸브를 설치할 거예요. 알겠죠? 이제 다 됐어요. 모든 면에 유리를 끼울 수 있는지 모르겠네요. 잠깐 시도해 볼게요. 네, 할 수 있네요. 알겠죠? 그러니까 문제없이 가능해요. 섞어서 끼우고 싶어도 가능할 거예요. 밸브를 달고 아이템 입출력용 인터페이스 두 개를 설치할 거예요. 중요한 건 인터페이스에 들어가면 상태가 보인다는 거예요. 아, 아직 닫지 않아서 아무것도 안 보이네요. 잠깐만요. 닫아볼게요. 인터페이스, 상태, 가져오기. 자, 이제 물건을 돌리는 렌치를 가져올 거예요. 제작법이 안 보이네요. 어디 보자. 여기 제작법이 있네요. 에어 canister로 이게 바로 여기 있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이걸 잡고 지금 파란색이 보이죠? 이쪽에서 봐요. 좀 버그가 있어서 주황색으로 바꿀게요. 주황색으로 바뀌면 보시다시피 인터페이스, 상태, 내보내기가 있어요. 가져오기와 내보내기용이 하나씩 있죠. 이게 다 뭐에 쓰이냐고요? 여기 밸브로 가면 기본적으로 압력을 가하게 돼요. 여러 기계로 압력 얻는 방법 많이 보여드렸죠. 이번엔 석탄 연료 에어 컴프레서를 썼어요. 보안 업그레이드 하나 달면 끝이에요. 여기 보안 업그레이드 또 할 필요 없어요. 한 개가 오십칠이라 컴프레서랑 같거든요. 그리고 챔버 인터페이스는 별로 쓸모 없어요. 우리에게 필요한 건 이 두 개예요. 하나는 메커니즘의 Basic Logistical Transporter에 연결해요. Configurator를 들고요. 하나는 pull로 설정해요. 제가 방금 한 것처럼 모든 걸 부수지 말고요. 하나는 pull로, 다른 하나는 푸시로 설정해요. 이렇게 하면 돼요. 여기 있네요. 죄송해요. 웅크리지 않고 해야 해요. 맞죠? 자, pull로 설정하고 여기 pull과 푸시예요. 다른 쪽은 보시다시피 푸시와 pull이에요. 중요한 건 다시 말하지만 방향이 맞아야 해요. 알겠죠? 지금은 방향이 맞지 않네요. 하나는 importing, 다른 하나는 exporting이어야 해요. 이렇게 하면 압축철이나 일반철을 넣고 일반철에서 압축철을 뽑아낼 수 있어요.
그럼 pressure chamber는 어디에 쓰이나요? 철을 변환하고 슬라임을 만들고 얼음을 개선하고 밀가루를 만들고 압축돌을 얻고 트랜지스터와 etching 같은 많은 제작을 할 수 있어요. 모드를 진행하면서 필요한 많은 것들을 만들 수 있죠. 심지어 enchant도 할 수 있어요. 음, enchant, 그래, 좋아요. 여기 보니까 disenchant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Solar wafer도 만들 수 있고 앞으로 사용해야 할 많은 제작품들도 만들 수 있어요. 그래서 이 기계의 유용성이 그렇게 대단한 건 아니에요. 단순히 모드에서 계속 진행할 수 있게 해주는 거죠.